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회복지상담학과 송인욱.
송유미 교수입니다.
네, 먼저 우리 학과를 소개해 주신다면요.
네, 사회복지상담학과는 사회복지사를 기본적으로 하면서 어떤 상담과 관련된 학문적인 내용과 그리고 또 기술적인 내용들을 습득하는 그런 대표적인 학과이지요.
이렇게 잘 준비된 교육과정을 마치시면요, 졸업하시는 모든 분들은 사회복지사 국가자격증을 기본적으로 취득하시게 되고요. 또 이와 관련해서 민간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는 가족상담사 그리고 심리복지상담사까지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외에도 실습과 관련된 장점도 많죠.
네, 실습 프로그램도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갖추어져 있고요. 실습은 뭐 교내에서도 진행될 수 있지만은 실제로 현장에 계시는 전문가분들이 직접 학생들하고 대면하면서 상담과 관련된 이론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어떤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것이 실습의 전반적인 내용으로 편성되어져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특화된 커리큘럼 그리고 자격증 그리고 나아가서는 취업의 그러한 선순환 구조로 이루어진 것이 우리 사회복지상담학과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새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학문인 우리 사회복지상담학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초대합니다.